잠깐만요.
여러분, 저 들어오는 거 끊을게요.
Yes. 자, 그럼 옆에서 어그로 끌게요.
아나 여기 있어요.
저 넣으시면 안 돼요. 저 담그시면 안 돼요. <laughs>
메르시아 여기
충분히,
저 담그시면 안 돼요.
있다가 너 머리 날라가. 디바, 겐지, 위도, 쟤네
충분히 예상합니다. 아, 뭐야.
엄마.
젠이에요.
겐지 들어왔어요? 윈스턴 들어왔어요?
겐지야, 너 왜 질풍참 쓰면서 들어와?
윈스턴 들어왔어요?
디바 부술게요. 디바 짱짱하게 봤는데.
윈스턴 힐 밴 개피. 윈스턴 개피. 나이스. 트레 돌아요.
헬라도 볼게요. 헬라도 볼게요.
아,
아나부터, 아나부터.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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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네네.
디바가, 트레가.
나이스.
디바 볼게요. 디바 볼게요.
이 새끼가, 야, 너 일로 와봐.
누가 비비는 거지?
지금 감히 누구야?
저 지금 인게임 소리가 안 들려요.
무슨, 뭐,
그거 걸린 것 같은데, 버그?
안에 트레 있어요?
네.
네.
아니, 근데 또 궁극기 충전 중이라는 또 들려요.
트레이서 왼쪽 2층으로 올라갔어요.
네.
이번에 궁 쓸게요. 잠시만요.
아, 네, 하고 있어요.
우리 메르시님 케어 좀 해주세요.
우리 메이, 뭐야? 윈스턴 개피.
진짜? 근데 빠졌어.
네.
나이스.
겐지 보러 갈게요.
겐지 어디 있어요?
겐지야, 어딨니?
아, 잠깐만!
에? <laughs> 이거 센세가.
아, 못 본 척 해줘.
시체나
아니, heal pack,
거기 애들
본
니가
다 가요.
척해.
먹었구나.
거기 애들 다 가요.
네네네네.
디바 루시오 가요.
거기, 네네네네네네.
아나도 가요.
안 나.
우리 메르시아 일로와.
아, heal pack.
벌써 빨리 돌아갈게요.
메르시아 일로와. 아이씨. 쟤 어디 가냐?
여러분, 저 지금 혼자 비비는 거 아시죠?
저 있어요. 제가
솔저도 궁 있어요. 우리 솔저 궁 있어요.
얼어, 얼어, 어.
솔저 궁, 솔저야 궁 안 쓰니? 나이스. 저쪽 힐러 라인 다 잘렸거든요.
아, 죽었다.
지금 겐지도 가고 있어요.
내가 남긴 유산.
아, 유산이십니까? 네, 최선을 다해서 킬을 따오겠습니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포테이토.
아, 송하나 잡기 힘들다.
포테이토.
<laughs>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laughs>
친구야, 너 그냥 2층에 있어. 친구야? 너 어디 갔니? 어, 그래.
우리 메르시, 우리 메르시.
이번에 궁 쓸게요.
아나 개피.
나이스.
그 약간,
루시우 컷! 나이스 루시우 컷!
어.
너무 좋았고요.
저 메카 완전 딸핀데, 잠시만요.
아야야야야, 왜 이래, 왜 이래, 친구야.
야, 하지마! 나쁜 놈아!
우리
나이스 올리기!
솔저 죽었어.
네.
저 딸피 나이스.
거기 힐 안 돼요.
거기 힐 안 돼요.
거기 힐 안 돼요.
거기 힐 안 돼요. 방벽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왜 이렇게 소리가 이상하게 들려?
저기 트레 소리 나는데? 아, 나 이게 진짜.
뒤에 있어요.
야, 너 일로 와봐.
오른쪽 2층으로 루시우랑 디바랑 올라왔어요.
겐지 반피?
겐지님 안 보여요? 잠깐.
네.
개핀데, 아.
여러분 지금 다 들어올 것 같아서 약간 무섭거든요.
방벽 빠졌어요. 윈스턴 방벽 빠졌어요.
아나 자리 잡아요.
윈스턴 조금만 당겨주세요. 어, 뭐야?
아나 자리 잡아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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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러니까.
우리 겐지 좀 줘.
아, 헬멧 들어갔다. Oh my god. 감사, 감사.
윈스턴 얼어요.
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아니다, 아니다.
나이스.
아나 프리, 프릴.
네, 저거.
아나 보러 갈게요, 저. 제가 보러 갈게요. 거기 좀 쏴주세요.
여기 트레 있어요? 2층에? 저 있는데?
네네. 잠시만요. 이거, 이따.
아나 잘랐어요, 아나 잘랐어요.
윈스턴 얼었어요.
겐지님 궁 있어. 누굴 준 거야? <laughs>
저, 이거 실수 아니죠?
괜찮아요. 우리 메이. 아이, 그럼요. 실수일까?
잘랐어, 잘랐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 메이? 깜짝아. 아, 놀랬잖아, 메르시야.
저도.
아, 그래도 메이 줘서 다행이다.
이거.
메르시 준 줄 알았어요. 안 돼. 아, 친구야, 나와. 너 힐 스틸 하지 마.
아마 중앙으로 다 뛸 거예요.
네. 나이스.
애들 다 2층으로 와요?
어, 뭐야, 우리 메르시 죽어가 왜?
근데 어차피 시간이.
네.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메르시야, 여기 오면 어떡해. 가! 집에 가.
저거, 용검.
나이스.
아.
하나씩.
아, 죄송, 죄송, 죄송.
자연을,
역시. 기특자.
자연을 향해 뛰고 싶었는데
아, 죄송, 죄송.
뛸 수 없었어. 아, 진짜 웃긴다. 아, 멋있어.
근데 이거 질풍참 안 쓰고 그냥
저 잠깐 제작 좀 할게요.
넹.
용검만 그냥 쓴 거 나왔을 때요.
네.
와우.
<laughs>
아, 멋있어.
누굴 줘야 되냐.